프란치스코 교황은 생전에 로마를 떠날 때마다 그리고 돌아올 때마다 반드시 들렀던 장소가 있었습니다. 바로 산타 마리아 마조레 대성당. 그곳에는 그가 평생 신뢰하고 사랑했던 존재, 성모 마리아의 아이콘이 있었습니다. 2022년 5월 대성당의 주임 사제 롤란다스 마크리카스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교황님, 그렇게 자주 오시는데 혹시 이곳에 묻힐 생각은 없으신가요? 교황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교황은 베드로 성당에 묻히는 법이지요. 하지만 일주일 후 그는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짧게 말했습니다. 성모님이 내 무덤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곳을 찾아주세요. 이곳에 묻히고 싶습니다. 그날부터 그는 더 이상 순례자가 아니었습니다. 성모님이 부르신 사람, 성모님의 품으로 돌아갈 준비를 마친 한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조용한 밤, 바람이 속삭일 때 기도 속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내 아들아, 그 길이 끝날 땐 내 품으로 돌아와 쉬어라. 낯익은 성당, 황금빛 제단, 언제나 그대 무릎 꿇던 그 자리. 수많은 여정 끝에 다시 돌아온 그곳은 당신의 마지막 길입니다. 성모님이 내 무덤을 준비하라 하셨다. 그 말씀이 마음 깊이 울렸습니다. 산타 마리아, 당신 곁으로 이제 나의 여정을 마칩니다. 수없이 드린 그 기도 속에서 당신의 숨결을 느꼈습니다. 그 따뜻한 손길이 이끄는 대로 나는 순명하며 잠듭니다. 성모님이 그 기도 속에서 당신의 숨결을 느꼈습니다. 그 따뜻한 손길이 이끄는 대로 나는 순명하며 잠듭니다.
성모님이 내 무덤을 준비하라 하셨다. 그 사랑이 나를 이끌었습니다. 수많은 별이 잠든 그 밤에 당신 곁에서 나도 잠이 듭니다. 세상의 소란 뒤로 하고 이제 영원의 평화 안으로 기도하던 그 자리에서 나는 다시 당신을 만납니다. 성모님이 부르셨다. 오라 내 아들아. 그 음성 따라 마지막 문을 엽니다. 산타 마리아 내 안식처, 당신 곁에 영원히 열고.